남신을 주인 유동 박시범과 백석 어느 사이에 나는 아내도 없고 또 아내와 같이 살던 집도 없어지고 그리고 살뜰한 부모 묘동생들과도 멀리 떨어져서 그 어느 바람새인 쓸쓸한 거리 끝에 헤매이었다 바로 날도 점으어서 바람도 세게 불고 추위는 점점 더 해오는데 나는 어느 목순에 지에 펀 샜을까 한 방에 들어서 주인을 붙이었다. 이리하여 나는 이 승례라는 죽고 누구 한 방에서 마이나 밥이나 나는 나 혼자도 너무 많은 것같이 생각하며 기빈배기에북덕불이라도 당겨오며 이것을 안고 손을 죄며 최후. 뜻없이 글자를 쓰기도 하며 또 문밖에 나가지도 않고 자리에 누워서 머리에 손질 집게를 하고 굴기도 하면서 나는 내 슬픔이며 어리석음이며를 소처럼 연하여 색김질하는 것이었다. 내 가슴이 꽉 매울적이며 내 눈에 뜨거운 것이. 스스로 확 끝나치 볼도록 부끄러울 정도며 나는 내 슬픔과 어리 소금에 리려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을 느끼는 것이었다. 그러나 잠시 뒤에 나는 고개를 들어 허연 문창을 바라보다가 또 눈을 떠서 높은 천정을 쳐다보는 것인데 이때. 나는 내 뜻이며 힘으로 나를 이끌어가는 것이 힘든 일인 것을 생각하고 이것들보다 더 크고 높은 것이 있어서 나를 마음대로 굴려가는 것을 생각하는 것인데 이렇게하여 여러 날이 지나는 동안에 내 어지러운 마음에는 슬픔이며 한탄이며. 것은 구 친구 친이되어가구 친구 고 외로운 생이 드는 친구 해서는 구 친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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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쌀랑 쌀랑친랑 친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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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도친는 친구 친는 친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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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어어구 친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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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로 외에 있어서 어두고 오는데 하얀 눈을 맞을 그 마른 잎새에는 살랑살랑 소리도 나며 눈을 맞을 그 틈을 가는 굳고 정한 갈매나무라는 나무를 생각하는 것이었다.